안녕하세요.
귀엽다!
자, 20대 대표 세븐틴의 리더. 이름도 네 글자 에스쿱스. 네.
자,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와 와주셨어요. 오랜만에. 자, 우리 세븐틴의 최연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자, 첫 번째 코너인 만큼 우리 디노 씨가 한번 소개하는 코너를 가져볼까 합니다.
아, 저번에 코너 소개할 때 진짜 웃겼는데 저.
네, 어떤 코너였죠?
저 되게 몸으로 말하는 바디 랭귀지.
아, 바디.
아, 예, 예.
아무튼 이건 그냥 무난하게 갈게요.
네, 무난하게 가시죠.
내 생의 아름다운 BGM.
아, 너무 무난했다.
너무 무난했어요?
너무 무난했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제가 학교도 잘할 수 있지?
화이팅!
승관이 화이팅!
화이팅, 승관이!
승관.
<laughs> 네.
왜요?
네?
무슨 스포요?
<laughs> 자기들이 이게 스폰지도 몰라.
왜? 아, 그거. 와, 대박. 너 몰랐는데 왜 나만 몰랐지?
아우, 감사합니다.
행복하네요. 팬분들이.
힘자.
아니, 도대체 어떤 분한테 고백을 받으면 그렇게 받을까요?
감사합니다.